강원 포테이토즈도 마찬가지로 레킹볼을 기용한 삼 탱 투 힐을 주로 사용하는 팀입니다.
네. 펄스 폭탄 봐야 돼요. 궁극기 준비가 되었거든요. 과연 누구한테? 붙였고, 어우! 아, 부착이 안 됐어요.
와, 테스트!
와, 테스트 이거 막아냈어요. 강원 포테이토즈가 궁 상황 더 좋습니다.
지금 불량감자 선수도 딜을 너무 잘 넣어주고 있는데 지뢰박!
와, 지뢰 예술이에요. 일단 회복 중.
피규어에이 선수도 네, 자리야 방벽으로 한번 살렸고 집결 켰습니다.
자, 허거동굴이 궁극기 사용했습니다. 자, 뒤쪽 진영 계속해서 괴롭혀주고 있는 강원 포테이토즈.
확실히 강원 포테이토즈 팀이 일단 단단해요.
자, 아직까지 중력자탄 아끼고 있습니다. 강원 포테이토즈 다들 사용을 했고, 와, 강원 포테이토즈! 강원 포테이토즈 결승으로 직행하네요.
컨텐더스 선수였으니까 피지컬적인 부분은 확실히 보장이 되어 있는 팀입니다.
네.
피관리가
오, 엠엠에이치!
역시 엠엠에이치
와, 김인혜가 선수를 그대로 잠재우고 그리고 달프까지.
달프까지
자, 오, 엠엠에이치 이번에도 와!
엠엠에이치 엠엠에이치
엠엠에이치! 엠엠에이치 폭발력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아기에 걷어보이, 어우!
브리기테의 피관리가
이거 비전이 먼저 힐러 하나 자르고 시작합니다. 뒤쪽으로 물러날 수밖에 없는 온인데요. 아, 이렇게 차례로 라기.
이런
자, 이거 일단 밥 사용해주면서 한 템포 끊어주는 라기. 와!
비전이
이거 세 명 연속 비전 물면 안 나요.
가
사냥개예요, 비전.
네, 이엠피가 나와요. 이제 이엠피 와요.
자, 나노디바 안쪽으로 들어갔고요. 이엠피 뒤쪽에서 터집니다. 라기 위치했어요. 응수해주는 달프. 아, 뒤쪽에서 이엠피로 한번 끊어줍니다.
지금 이엠피로 백락 선수 잘랐거든요. 힐러 다 잘랐어요.
자, 와, 도로로!
이번엔 도로로 도로로!
이번엔 나다! 도로로! 엠엠에이치 그리고 라기의 압도적인 승리!